안녕하세요, 여러분. 예술을 통해 즐거움을 나누는 예비사회적 기업 온앤오프라인뮤직 주식회사 대표 김민경입니다. 오늘 너무도 기대되는 시간인데요. 지금부터 온앤오프라인뮤직의 새 프로젝트 아티스트 알레 플랫폼을 소개하고 예술가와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아티스트 알레 플랫폼은 청년창업사관학교의 사업으로 선정되어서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어떤 프로젝트인지 말씀드릴 텐데요. 아티스트 알레는 독일어로 모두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모든 예술가들과 함께 협업하면서 교육, 콘서트, 그리고 축제 기획 콘텐츠를 연결하고자 합니다. 너무 긴장됐어. 초대 손님을 제가 아직 모르잖아요? 어떤 분인가요?
오늘의 게스트는 대표님이 직접 알아내셔야 되거든요.
제 대표님 이미지는 좀 어떤가요?
대표님이요? 커리어 우먼으로 굉장히 허당미가 있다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누군지 약간 볼게요. <laughs> 일단 심호흡하고 알겠다. 이게 다 써있는 거 아니에요? 어? 약간 인프피. 인프피? 저랑 비슷해요. 저는 인티비거든요.
우선 첫 번째 힌트 말고는 뭔지 못 들었습니다. <laughs>
인프피. 뭐야? 0? 뭐야? 0 어떻게 알아요?
절대 못 맞추실 것 같은데. 한 번밖에 안 봤는데.
동그랗게 생겼다는 건가? <laughs> 오케이, 다음. <laughs> 나 모르겠어. 아, 놓친 우산? 놓친 우산? 본인의 그 타이틀곡이신가? 제가 몰라면 너무 죄송한데. 제가 몰라뵈서 죄송하다고 이렇게 전해주세요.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소개팅보다 더 떨려요. <laughs> 소개팅했던 분인 거 아니에요? <laughs> 네, 제가 아까 맞춘 거 다 찍혔죠, 정확하게. 제가 정말 좋아하는 아티스트 새비.
정말요? 우와, 감사합니다.
새비님을 네, 모셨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제가 맞출 수 있었는데 못 맞춰가지고 약간 죄송한 마음이.
아유, 아닙니다. 힌트가 어려워.
작은 방인가? 아, 죄송, 또 아닌가? <laughs> 나의 방에 조각방?
파스텔 사각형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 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너무 다르긴 한데 글자 수부터 많은 것이 다르긴 하지만 네,
네, 네, 네. 아, 그리고 그 새벽에 비 맞는 노래 있었잖아요. 죄송해요. 제가 제목을.
비스듬히.
아, 죄송합니다.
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오늘 새비 씨를 모셨는데요. 한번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싱어송라이터 새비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어떤 의미인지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새비는 새벽에 내리는 비라는 뜻이에요. 세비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새비다. 이렇게 말씀드리거든요.
저도 약간 비슷한 마음이 있긴 해요. 저희 회사 이름이 온앤오프라인 뮤직이잖아요.
아, 그래요?
근데 자꾸 온앤오프 아니면은 온오프 아니면은 뭐 온오프라인 뭐 이렇게 하면은 약간 섭섭하긴 하더라고요.
아, 네. 아, <laughs> 어, 다 풀로 이제 곧 오픈이 된다고 들었는데 이제 아티스트들이 거기에 이제 자기의 작업물도 올리고 막 프로필도 올리고 한다고 들었어요.
그런 느낌. 맞습니다. 네. 네, 맞아요.
그래서 너무 이렇게 다들 모아주는 그런 커뮤니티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티스트 알레에서 예술가들을 소개하고 자기의 프로필들을 업로드하게 되는데 보통은 그런 정리정돈이 잘 안 돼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더더욱 새비님을 제가 리스펙하는 게 이미 유튜브 채널이라든지 굉장히 자기 포트폴리오가 잘 돼 있는데 에서 진행하는 알레 같은 플랫폼 형식의 소개, 프로필은 어떻게 잘 정리가 되어 있나요?
아, 이제 최근에 이제 그런 거에 필요성을 좀 느껴가지고 막 노션 프로필도 만들어보고 하기는 했는데요. 그래요.
그쵸. 쉽지 않죠.
<laughs> 네,
아, 새비님 너무너무 잘하신다. 내가 소개하고 싶다. 이렇게 하는데 프로필 보내달라고 하고 막 저한테 소개해달라고 하는데 유튜버시니까, 그러니까 정리가 잘 되어 있으시니까 제가 링크를 보내드리면 되는데 뭐 어디 학교를 졸업했고 뭘 했고 앨범을 내 그래서 제가 아티스트 플랫폼 알레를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너무 기대해 주신다고 하니까 제가 너무 감사한데요. 아니 제가 옷을 다 이게 벗고 있었는데 아무도 얘기를 안 해줘가지고 옷 벗고 촬영했어요. 지금 어떡할 거예요. 이게 옷이 갑자기 가로에서 세로로? 아무튼 옷이 이게 다 이렇게 내려가 있었었는데 이거를 아무도 얘기를 안 해주면은 어떻게 하시는?
아, 이렇게? 아, 일부러 그런 줄 알았죠.
아니 뭘 누가 일부러 옷을 벗고 찍습니까?
싱어송라이터가 꿈은 아니었고 그냥 음악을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음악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걸 생각을 하다 보니까 곡을 쓰게 된 것 같습니다. 노래를 하고 싶었는데 뭔가 노래만 해서는 이제 안 되겠더라고요. 보컬리스트로서 승부를 본다는 게 생각보다 되게 어렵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나의 것을 만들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고등학교 때부터 곡을 쓰고 이렇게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네. 저도 비슷한 생각을 했는데 저는 제가 쓸 수 없다는 걸 느꼈거든요. <laughs> 뭔가 흥얼거려 보면서 피아노 앞에서 작사 작곡이라고 하면서 써봤는데 안 되던데 그게 그냥 한다고 되나요?
너무 유치한 노래들을 많이 만들었어요. 그 시기가 좀 지나야지 좀 그래도 곡이라고 할 만한 게 나오긴 하더라고요. 공부를 좀 열심히 하면서 했거든요. 왜냐면 부모님 반대를 하셔가지고 부모님이 이제 전교 뭐 몇 등 아래로 떨어지면은 못하게 한다 막 이렇게 하셨어가지고 그냥 네, 혼자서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그래서 선생님 출신의 아티스트.
아, 네, 선생님은 아니고 그 사범대.
그럼 선생님이시잖아요.
사범대는 이제 교생 선생님까지만 이제 하는.
네. 훌륭하십니다. 여러분 박수.
<laughs> 저는 대학교만 가면 무조건 내가 음악을 해야지, 무조건 내가 음악하면서 내 꿈을 펼쳐보겠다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쉽지가 않은 거예요.
음, 음,
주변에 음악하는 사람들도 많지 않고 오픈 마이크 이런 게 있다더라.
음, 음. 네네.
그 오픈 마이크는 그렇게 크게 자격이 없는 사람들도 신청하면 와서 자기 노래를 부르고 할 수 있다더라 해서 오픈 마이크를 다니면서 공연을 시작했어요. 저는 데뷔는 되게 늦게 한 편인데 그냥 자작곡 공연은 저희 동아리 안에서 그 수준으로 하면서 제가 꿈을 키웠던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힘들었던 건 시작하고 계속 <laughs> 힘들었던 것 같고요.
음,
주변 친구들이 좀 취업하고 막 인생을 살아갈 때 나는 계속 취준생의 입장에서 뭔가를 해야 되는 느낌을 계속 받으니까 그 기간이 길어질 때 되게 힘들었는데요. 근데 그렇게 막 힘든 시간을 겪으면서 좀 어떻게 인생을 살아가야 되는지 방향을 잡았던 것 같아요.
어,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를 뭔지 잘 고민해서 그거에 맞춰서 살아야지 되잖아요. 남들의 기준이나 막 가치관에 휘둘려서 살다 보면 나중에 무조건 그거는 후회하게 되어 있으니까 제가 잘 고민해 봤더니 이렇게 뭔가 돈을 못 벌고 아니면은 뭐 사회적으로 안정되지 않더라도 이거를 우선 해보는 게 나에게는 맞는 길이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 이후부터는 좀 이렇게 방향을 잡고 살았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얼마 전에 팬미팅 공연도 있으셨다고.
네, 그 앨범이 나와가지고 앨범 발매 공연을 했었어요. 재밌는 일들이 많지는 않고 감동적인 일들이.
감동.
<laughs> 공연하는 입장에서는 이제 관객분들이 열심히 봐주면 그것만큼 좋은 일들이 없잖아요.
음,
근데 그냥 열심히 봐주시는 걸 떠나서 진짜 막 부모님처럼 와주시는 분들이 가끔 계세요. 막 이렇게 제가 너무 추운데 공연하고 있으면은 끝나고 막 와서 손을 잡아주면서 손 차가워서 어떡하냐고 하면서 그러시는 분들도 계시고, 얼마 전에는 공연하는데 비가 막 왔거든요.
음, 음.
근데 이제 비가 조금씩 오니까, 근데 악기도 있고 해서 아, 공연을 이제 진행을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하고 있었는데 할아버님이 우산을 <laughs> 씌워주시면서 계속 노래하라고 <laughs> 하셔서 할아버님 우산 속에서 노래를 했던.
아, 음. 관객분들 다 약간 감동적인 그런,
<laughs> 어머나, 네. 그래서 아, 이거를 찍어야 되는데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면 앞으로의 계획은 이제 우산을 잘 들고 다닌다?
아, <laughs> 우산 잘 들고 다닌다.
네.
너무 좋네요. 저는 앞으로도 열심히 앨범을 요즘에는 좀 열심히 내려고 하고 있어요.
네.
지금은 공연을 진짜 많이 다니거든요. 행사 공연이든지 아니면 뭐 여러 가지 기획 공연들을 많이 하는데 공연은 공연대로 열심히 하되 앨범을 정말 꾸준히 많이 내고 싶다. 제가 아직 못 낸 노래들도 너무 많아가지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화이팅!
네.
그럼 앨범 발매는 어디서 저희가 들을 수 있죠?
멜론이나 여러 가지 사이트에서.
멜론이나 저희가 그냥 보내드릴 수가 없어가지고 정중하게 그럼 연주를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네네네. 네. 기타를 좀.
네.
파스텔색 사각형 안에서 나는 노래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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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르네. 까만 까만 기타를 잡고 나는 줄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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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튕기네. 가끔은 꽃향기와 눈냄새 같은 계절이 불어오고 가끔은 아랫집 할아버지의 담배 연기가 들어오는 파스텔색 사각형 안에서 나는 노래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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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르네. 까만 까만 기타를 잡고 나는 줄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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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튕기네. 섬유유연제가 박인 침대보엔 엄마의 사랑이 하늘에 매달려 빛내는 전등엔 아빠의 사랑이 편지가 물결치는 상자엔 친구들 다른 문고리엔 언니 동생이 가끔 정신없이 바쁠 땐 난장판이 되지만 하늘색 사각형 안에서 나는 노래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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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르네.
까만 까만 기타를 잡고 나는 넘치는 사랑을 부르네.